원희룡
아, 이 새끼 이거.
어, 저, 저기.
생각보다 되게 확실한 얘기가 나왔어요. 네.
음, 진짜 넌, 넌 진짜 딱 걸렸어 너는.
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그 직원의 뭐 통화긴 하지만 그때 당시 이 정부 부처나 이런 데서 분위기 탔다는 얘기잖아.
네. 음. 음.
여기 보면 기재부에서도 뭔가 움직임이 있고 이러면
음. 어.
음.
<laughs> 그러면 저쪽이 뭔가 어 야 V하고 브이원하고 브이투 뭐 이런 쪽에서 지금 야 우크라이나 저쪽인데 야, 우리 뭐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음. 음.
이러고 있었는데 원희룡이 먼저 치고 나갔다. 그래서 뭐 기재부가 좀 밀린 거 아니야?
아.
음.
이런 취지거든 대화가.
그렇, 그렇지, 그렇지.
그리고
원희룡 장관이 치고 나가니까 결국 우리는 원희룡한테 밀린 것 같다.
한심합니다. 한심해.
어.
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야.
아,
자, 어디로 치고 나갔을까?
뭐 앞으로 나가서 빨리 투자하는 쪽으로 가자는 거지.
그렇지.
그렇죠.
원희룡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. 윤석열한테 몰빵했다고.
음.
음,
제주에서 중앙으로 나갈 때 결국 뭐 윤석열 눈에 들었던 거고.
그렇죠.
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조국 전 대표 대장동 가지고 지가 일타 강사라는 얘기도 그때 처음 오히려 써먹었어.
맞아.
네,
맞아, 맞아.
그러나서 양평 때도 지가 또 일타 강사라고 나왔어.
음.
그렇죠.
그러고 나서 안 해! 그러고 치워버렸지. <laughs>
음, 그러니까 봐요.
예.
이런 것까지 지금 다 특검 쪽에서 다 지금 파악을 해가지고 이게 보도가 되지 않습니까?
음. 음.
그런데 오늘 정창래 전 삼부토건 대표 특검이 부르서 갑니다.
음. 네.
그리고 내일 이일준 삼부토건 회장 피의자 신분으로 갑니다.
네. 네. 헤헤.
그러니까 두 사람 다음에 누굴까? 원희룡입니다.
원희룡이죠.
게다가 그 두 사람 입에서 누가 나올까?
그러니까 자, 그럼
원희룡이죠.
아, 너무 좋다.
원희룡, 원희룡 가잖아요. 원희룡 다음은 누굴까?
아, 김건희지.
김건희죠.
야, 뭐 일타 강사 일타 강사지라도 일타로 들어가겠다 너.
그 너무 뻔히 보이게 했어. 지금 생각해봐도 너무 그 뭘 이렇게 감추고 뭐 뒤에서 움직이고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뭐 깃발 들고 내가 먼저
어.
야, 이, 이때.
간다 막 이런 거야 다.